기아자동차가 중형차인 K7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출시에 나섰습니다. 이와 더불어 르노 삼성차도 다음 달 신차를 공개하기로 하는 등 중형차 시장의 각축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입차까지 뛰어들면 경쟁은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김세우 기자입니다.
빛과 선이 돋보이도록 해 역동성을 살린 외관. 반경 1m 이내로 주인이 다가올 경우 자동으로 작동하는 바깥 거울과 내부 조명. 차선 이탈 때 자동으로 울리는 경보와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기아자동차가 각종 편의 기능을 갖춘 K7을 새로 내놓으며 중형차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중형 차량은 현대와 르노 삼성이 7대3 정도로 시장을 양분해왔습니다. 기아자동차는 내년 국내외 4만 대 판매량을 목표로 시장 점유율 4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기아자동차의 신차 출현으로 중형차 시장은 피할 수 없는 3파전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준대형 시장은 사실상 두 개 메이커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저희 기아자동차에서 새롭게 진입을 함으로 해서 상당한 시장 쟁탈전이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나머지 경쟁사들도 타사들의 신차 출시 일정까지 감안하며 강화된 성능으로 승부수를 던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르노 삼성자동차가 보안을 유지한 가운데 SM5 후속 모델을 다음 달 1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어 현대차도 올해 말 편의 사양이 추가된 2010년형 그랜저를 시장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 밖에 일제 렉서스와 인피니티 등 수입차까지 가세할 경우 중형차를 둘러싼 국내 시장은 더욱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YTN 김세우입니다.